으악, 뜨거. 으악.
특유의 그게 있어. 아, 이런 느낌.
음.
짐이 많네.
저희 지금 체크인 대기가 좀 있어서 앉아서 기다릴 수 있게 안내 드릴게요.
이 액자 파시는 거예요?
이 안에는 그림이랑 다 파는 거예요.
아.
이걸 이렇게 깨서 먹는 거야.
이거 알아. 원피스 나와 이거.
원피스에?
응. 빅맘이라는 애 딸이 다 과자 이름이거든.
음, 음.
얘 크림 리빌레인가 맞지?
크림 브릴레야.
크림 브릴레 맞지?
Bercé de tendre insouciance, je t'ai gardé.
우리 원본은
그리고 오늘 출산 전에 분명히 좀 좋은 날 방문을 해주셨다고 해가지고 사전에 남편분께서도 좀 객실 요청 주셨더라고요.
아, 네네. 아, 네네네.
그래서 일단 저희가 무료로 업그레이드 좀 진행해서
아, 네.
아,
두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됐고요. 더 넓은 객실이고 오늘 좀 좋은 추억 되시라고
아, 감사합니다.
그렇게 가세요.
준비해드릴게요. <laughs>
저희 저기 애 있거든요.
고객님 체크아웃 하시고 이메일 하나 발송해드릴 거고요. 거기서 인증만 해주시면 되시고 여기 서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네네. 네.
혹시 그 자기 2달 그거에서 나온 거를 가지고 오긴 했거든요.
어, 어. 근데 폰카리
살살 해야지, 당연히.
아니, 아까 수영장 물 너무 많이 먹었나?
수영이가 물 먹었어?
응, 많이 먹었어. 안녕하세요.
카드 확인 바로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현재 안쪽 좌석 한 좌석 남아 있으신데 안쪽에 더 좋은 좌석 있으시거든요. 패밀리 라운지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너무 크지 않아?
부담스러운.
기다리셔도 돼요. 네, 제 설명은 귀로만 들어주시고 음식은 드시면서 설명 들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음식에 저희 접시 두 개가 고정이 안 되어 있으니까 내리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데 접시 깨지는 거 가지고 미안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옷 베릴까봐 그래요. 네. 이거는 고객님께서 내리시다가 베리면 저희가 색깔 음식은 저희 모찌 리도우를 저희 스무고개식으로 다시 한번 재해석해서 크림치즈를 많이 넣어서 우유 푸딩 느낌.
뿌리.
들었고요. 소금 중간중간에 보시면 검은색 혹은 갈색 알갱이들이 보이실 거예요. 버섯 부산물이라 그대로 드셔도 됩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히말라야 핑크 솔트 준비해드렸습니다. 일반적인 히말라야 핑크 그대로 올려드린 게 아니라 저희는 포트 와인 한 번 더 볶아서 올려드렸기 때문에 약한 와인 향이 느껴지실 거예요. 네, 먼저 드시고 계시면 제가 설명을 따로 해드릴게요. 네.
10만 원.
네, 저희 채끝 나왔습니다. 채끝은 mashed potato에 그라나 파다노 치즈를 갈아서 토치로 마무리하는 작업으로 익혀드렸고요. 혹시라도 드시다가 고기 더 익혀달라고 말씀하셔도 되니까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야, 가방 하나 한다. 육수 먼저 먹어보자.
아, 그래?
제가 이걸 굳이 굳이 말씀드리는 이유는 얼마 전에 리뷰에 제품을 그대로 쓰는 모습이 보기 안 좋았다라고 올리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진짜죠? 네. 제가 이렇게 손가락을 끝으로 가볍게 든다고 해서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무거워요, 많이. 네, 햄버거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그리고 이제 인테리어 컨셉이 명색이 한옥이니까 마지막 식사는 한식사로 마무리합니다. 이제 드시면 되세요. 네. 옆에 곁들여드린 할라피뇨 피클 정말 많이 매우니까 드실 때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공된 디저트는 차가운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제주도에서 가지고 온 제주도 말차 가루를 조금 올려서 부드러운 말차 아이스크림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옆에는 고객님 소화에 도움드리고자 저희가 매실청으로 숙성시킨 방울토마토 준비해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이게 좀 치실이 안 좋은 치실이다 보니까 바로 끼뿌네. 내일 점심 뭐 먹을래? 이게 아니었는데?